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대법관이 선관위원장 겸직 당장 개혁하라. 이거 제가 한 삼 년 정도 외쳤습니다. 네, 그래서 삼권 분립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사법부 아닙니까? 사법부. 네, 사법부가 완전히 선관위를 장악해버렸는데, 선관위라는 것은 엄정하게 말하면 행정기관이에요. 행정기관. 선거 관리를 위한 행정기관인데, 그러면은 어, 명백하게 사법부와 행정기관이 이 삼권 분립이 돼야 되는데, 이게 완전히 겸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서울시에서 불법선거, 부정선거, 에, 또 부실선거 문제가 터지게 되면은 또 법원장이 또 판사들이 장악하고 있어요. 지역 선관위도. 그러다 보니까 그 재판이 공정할 리가 없는 것입니다. 이거 완전히 대한민국을 장악한 세력인데, 대한민국에서 이 선관위, 이 개혁이 굉장히 시급하고, 뿐만 아니라 국회, 예, 국회 그리고 헌법재판소도 철저하게 감사를 받아야 됩니다. 이거 대한민국 완전히 이번에 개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국민들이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고 시간에 쫓겨도 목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법관이 선관위원장을 겸직한다. 이거 삼 년 동안 제가 외쳐왔는데, 이제 전문가랍시고 이 전문가들이 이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제 이게 뭐 여당에서 목소리를 내서 그런지 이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문화일보에서 보면은 대법관이 선관위원장 육십 년 관행 법대로 호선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십칠 개 시도 선관위 위원장도 보면은 중앙선관위는 대법관, 서울선관위는 서울중앙지법원장, 네, 그리고 경기선관위는 수원지법원장, 인천선관위는 또 인천지법원장, 이 법원장들이 맡고 있는 거죠. 충남선관위는 수석판사들이 맡고 있고, 이게 다 지금 뭐 지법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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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석판사, 뭐 법원장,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맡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 직책을 가지고 있는 이 판사들이 위원장을 다 맡고 있는 거예요. 십칠 개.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예, 대구에서, 대구에서 불법선거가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대구 지법원장이 이 온전하게 이 재판을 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 지역에서. 이게 문, 문제가 아주 심각한 거예요. 울산 선관위도 보면은 울산 지법원장이 이 법원장이 맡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재판이 과연 올바르게 진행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 완전히 개혁해야 됩니다. 왜 판사들이 맡습니까? 왜 판사들이? 정치적으로 중립에 서 있는 사람이 맡고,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바로 해임할 수 있는 그러한 체제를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국민권익위원회, 또 뿐만 아니라 방송위원회, 감사원, 경찰청, 예, 그리고 어, 검찰청 이런 데는 반드시 정치적 중립인 사람들이 맡아야 된다. 그리고 이거를 본질적으로 해결이 못해요. 해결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국민 직접 선출제를 외쳐야 된다. 그리고 국민 직접 해임제로 가야 한다. 그게 국민 주권 국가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